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피아이는 한 장으로 된 약식 계약서로 볼 수 있습니다. 수출과 관련된 단가, 총금액, 수출자, 수입자, 계약 조건, 은행 계좌와 같은 무역 계약에 있어서 꼭 필요한 정보가 들어있죠. 당연히 법적인 효력이 있고 쌍방의 사인으로 확정을 짓게 됩니다. 회사마다 양식은 조금씩 다르지만 내용 구성은 비슷하며 피아이는 수출자가 작성하고 피오는 수입자가 작성하게 되죠. 일반적으로 피아이를 먼저 만들지만 피오를 먼저 만들기도 합니다. 무역 대금에서 가장 자주 쓰는 방식에는 엘씨와 티티가 있습니다. 티티는 선적전 선수금이라는 장점이 있어서 수출업체한테는 자금 흐름에 큰 도움이 되고 오더 깨지는 것을 막을 수 있죠. 그러나 엘씨와 다르게 선적 후 잔금에서 문제가 자주 발생하기도 합니다. 수출자 입장에서 보면 잔금 지연으로 인해 비엘을 안 넘겨주면 안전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배가 도착했는데도 잔금 결제가 지연되면 딱히 해결할 방법도 없습니다. 일반적인 T/T 비율은 삼십 대 칠십으로 구성되고 숫자가 갑이면 선수금의 비중이 더 높아지기도 하고 빨라지기도 하죠. 엘씨는 선적 후 네고서를 준비해서 수출자가 은행에 제출하면 무역대금을 한 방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T/T 잔금과 같은 리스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엘씨는 에스아이티와 usance로 나누어지고 에스아이티로 진행할 경우에는 네고 즉시 무역대금을 받을 수 있어서 수출자는 선호하죠. 반면 L/C usance는 표시된 기간만큼 기다려야 무역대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Shippers usance와 bankers usance로 나누어지고 만약 usance 기간을 못 기다리고 바로 네고해서 돈을 꽂게 만들고 싶다면 그 기간만큼 이자를 지불해야 하죠. 그 이자를 수출자가 지불하면 shipper's usance라고 하고 바이어가 지불하면 banker's usance라고 합니다.